대승불교의 진수. 앞생각이 청정하고 뒷생각이 청정한 것을 보살이라 이름하며 생각 생각 물러나지 않아서 비록 번뇌의 티끌 속에 있지만 마음이 항상 청정한 것이 마하살이라 이름한다. 또 즐거움을 주고 괴로움을 없애주며 재물을 기쁘게 주는 등의 가지가지 방편으로 중생을 교화 인도하는 것을 보살이라 이름하고 교화를 하는 주체인 보살 자신이나 교화를 받는 중생이 아무런 집착도 없는 것을 마하살이라 이름하며 일체 중생을 공경하는 것이 곧 그 마음을 항복하는 것이다. 참된 것에 자리하는 것을 불변이라 하고 진리 자리에 개합하는 것을 다르지 않다 하니 모든 경계를 만나서 마음에 변함이 없는 것을 이름하여 진여라 한다. 또 밖으로 거짓이 없는 것을 참이라 하고 안으로 어지럽지 않은 것을 여라 하며 생각 생각 어김없음을 이것이라고 한 것이다. 알로 나온 중생은 주로 성품을 미한 탓이고 태로 낳는 중생은 업의 습관을 따라 제2의 성품을 익힌 탓이고 습기로 낳는 중생은 삿된 성품을 익힌 때문이며 화해서 나는 중생은 재촉하는 성품 탓이다. 미했기 때문에 가지가지 업을 짓게 되고 익힌 버릇 때문에 항상 흐르게 되며 삿된 소견을 따름으로 마음이 정하지 못하게 되고 소견이 재촉함으로 자주 떨어지게 된다. 마음을 일으키고 마음을 닦아서 망령되이 시비를 보므로 안으로 상 없는 이치에 기합하지 못하면 형상 있는 중생이 되고 안으로 마음의 곧은 것만 지킬 뿐 공경하고 공양하지 못하고 단지 곧은 마음이 부처인 줄만 보고서 복과 해를 함께 닦을 줄 모르면 형상 없는 중생이 되고 중도를 사무쳐 알지 못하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이 항상 마음으로 헤아리고 생각함에 있어서 이것이 진리라는 집착이 가하여 입으로 부처의 행을 말하지만 마음으로는 그대로 행하지 못하면 생각 있는 중생이 되며, 미한 사람이 참선을 할 적에 항간 망령됨을 없앨 뿐 자비와 기꺼이 베푸는 마음과 지혜로운 방편을 배우지 않아서 나무나 돌처럼 산 활동이 없으면 생각 없는 중생이 되며, 두 가지 법이란 생각에 집착하지 않으므로 생각 있는 것도 아니라 했고, 마음의 진리를 구하는 생각이 있으므로 생각 없는 것도 아니라고 한 것이다. 번뇌가 만가지 차별이 있지만 때있는 마음일 따름이고 몸뚱이 행상이 수없지만 모두 중생일 뿐이다. 여래께서 대비로 두루 교화하시어 모두 다 남음없는 열반에 들어가게 하여 제도한다 하심은 여래께서 삼계의 9가지 중생들이 열반의 묘심이 각각 다 입으로 스스로 깨달아 남음없는 열반에 들어가게 한다는 말씀이다. 남음 없다는 말은 다생으로 익힌 번뇌가 다 없어졌다는 뜻이고, 열반은 원만하고 청정하다는 뜻이니 일체의 습기가 다 없어져서 영원히 중생의 번뇌가 일어나지 않는 것이다. 멸도한다, 제도한다 함은 생사의 큰 바다를 건너간다는 뜻이니 부처의 마음이 평등하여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다 함께 원만 청정하고 남음 없는 열반에 들어가서 생사의 큰 바다를 같이 건너고 모든 부처님이 증득하신 바와 같이 되기를 널리 원하시는 때문이다. 사람들이 비록 깨닫기에도 닦기도 하지만 얻은 것이 있는 마음을 가지면 곧 나라는 생각을 낸 것이니 이것이 진리다. 나는 진리를 얻었다는 법화가 곧 이것이다. 그러므로 이 법화를 다 없애야만 바야흐로 멸도라고 이름하느니라. 이와 같이는 앞에서 말씀한 설법을 뜻하고 멸도한다 함은 대해탈을 뜻한다.
대해탈을 곧 번뇌와 습기와 일체의 모든 업장이 다 없어져서 나머지가 하나도 없음을 가리키니 한량없이 많은 모든 중생들이 각각 온갖 번뇌와 탐하고 성내는 악업이 있으므로 이것을 다 끊어 없애지 않으면 마침내 해탈할 수 없는 것이므로 한없고 가없는 온갖 중생을 이와 같이 멸도한다 하신 것이다. 미한 일체 중생이 자기 성품을 깨달으면 비로소 부처를 보겠지만 자기 성품을 보지 못하면 자신이 지혜가 없는 것인데 어떻게 중생을 제도하겠는가? 대저 범부가 자기 본심을 보지 못하여 부처님의 뜻을 알지 못하므로 모든 행상을 집착하여 함이 없는 진리를 통달하지 못하고 나와 남을 없애지 못했으므로 중생이라 이름하는 바이다. 만일 이 병을 여인다면 실로 멸도함을 얻은 중생이 없는 것이니 그러므로 망령된 마음이 있을 데가 없으면 이것이 보리고 생사와 열반이 본래 평등한 것인데 무엇을 멸도하겠는가? 중생과 불성이 본래 다르지 않은데 중생들이 네 가지 근본 관념 때문에 나머지 없는 열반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다. 따라서 네 가지 근본 관념이 있으면 이것이 곧 중생이고 이 네 가지 근본 관념이 없으면 이것이 곧 부처이니 마음을 미하면 곧 부처가 중생으로 되고 깨달으면 중생이 부처인 것이다. 미한 사람은 재산이나 학문과 좋은 신분이 있는 것을 믿고 모든 사람을 업신여기는 것이 나라는 관념, 곧 아상이며 비록 인의, 예지, 신의의 도의를 실천하더라도 그 뜻이 교만하여 자기를 높일 뿐 진실로 일체 중생을 공경할 줄 모르므로 나는 인의, 예지, 신의의 도의를 잘 알고 실천한다고 말하지만 진실로 공경하는 것이 아니므로 남이라는 관념, 곧 인상이다.
좋은 일은 자기에게 돌리고 나쁜 일은 남에게 주는 것이 중생이란 관념, 곧 중생상이며 객관의 경계를 대하여 취하고 버리며 분별하는 것이 살아야 한다는 관념, 곧 수자상이니 이것이 범부들의 네 가지 관념, 곧 사상이다. 수행하는 사람도 네 가지 관념이 있으니 마음에 주관 객관이 있어서 중생을 업신여기는 것이 아상이고 자기가 계 지키는 것을 믿고 계 깨뜨린 일을 가벼이 여기는 것이 인상이며 사막도를 싫어하고 하늘나라에 태어나기를 바라는 것이 중생상이며 마음에 오래 사는 것을 애착하고 복된 일을 부지런히 닦으면서 허망하지 않다고 집착하는 것이 수자상이다. 이 네 상이 있으면 곧 중생이고 이것이 없으면 곧 부처다.